위험을 감지하는 능력을 가진 평범한 직장인 예서원. 사랑하는 동생을 잃고 남모를 아픔을 숨기고 살아오던 그녀 앞에 갑자기 나타난 비운의 아이돌? 위험해요! 점점 서로에게 마음을 여는 두 사람. 그리고 그녀 앞에 나타난 검은 마스크. 서서히 밝혀지는 그날의 진실.
난 지금 내 곁에 있는 당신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뿐이야.
위험을 감지하는 능력을 가진 여자와 안전불감증 남자가 펼치는 로맨스 스릴러. 에스원의 두 번째 웹소설. 두 번 울리지 않는. 지금 바로 에스원 블로그에서 확인하세요.